자, 잘 보셔야 돼요. 잘 보셔야 돼. 약간 더 빨리 가도 되겠다. 발을 잘 봐야 돼, 발을. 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다음 분 출발. 저기 스트레스 마지막 갈 때 그때 발 위치를 잘 보세요. 아까 터졌던 분들은 발 위치가 안 좋아서 터진 거예요. 다음 분 가서 준비하세요. 뒤로 좀 가주시고. 네, 출발하세요. 그렇지. 지금 발 위치가 좋은 거예요. 지금 발 위치가. 오케이. 아까보다 좋아졌네요. 좋아요. 네. 다음 가서 준비하시고요. 그렇죠. 한번 해보면 잘하시는구나. 근데 어떻게 두 번씩 못하는 걸. 그렇지. 왼발 가고 오른발 올리고 그러면 안 터져. 예. 가시고 출발. 예. 지금 딱처럼 하시면 돼. 지금처럼. 마지막 저기 스테릴 그 부분 발을 잘 보셔야 돼요. 발을. 지금 김영희 씨 같은 경우에 발을 잘 썼어요. 주성 씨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발이 정확해요. 예, 괜찮아요.
왼발 버려도 돼요. 왼발 버려도 돼. 밑으로 내려야지. 그죠? 예.
오씨.
괜찮아요. 안 트죠. 가봐요.
그 손을 버려.
중간이에요, 중간. 예.
아, 맞아.
자, 유지 잘하고요. 왼손.
사이드, 사이드.
왼손 유지. 돌면 안 돼. 돌면 안 돼. 방향 그대로. 방향! 사이드잖아요. 그죠? 오른손이 지금 완전히 돌았어. 예민한 것 같으면 터졌어요. 예. 항상 유지라 그랬어요. 유지. 그 홀드도 마찬가지 유지 잘 하시고. 아니. 자, 유지하시고 왼손 막 돈다. 그렇게 가면 안 되죠. 왼발이 걸로 가면 안 되지.
오른발, 오른발. 분홍색.
왜, 유지 잘하고 됐어. 허리 감아요. 왼손 돈다. 왼손이 지금, 예, 끝까지 내려올 때까지, 예, 출발하시고.
습관적으로 편한 손으로 가지. 이게 잘 안 되니까 습관적으로 이 손이, 왜냐면 이쪽으로 진행하잖아요. 왼손이어가지고 갑자기.
다음 분 준비하세요.
아니, 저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
준비하세요.
돌아왔을 때.
다음 분, 다, 민구 씨 다음 분 준비하세요. 예. 준비하고 계세요.
아까 순서대로 하세요. 마지막
기승 열로 뒤로. 다음 분 출발하세요. 왼발이 하나 더 와도 되고, 예, 됐어요. 양각 좀 많이 들어가세요. 그죠?
여기서
맞아, 괜찮아. 조금 약간 빨리 가자. 유지하고 유지. 바일은 움직이면 안 돼. 걸었으면 그대로 딱 있어야 돼. 자세 너무 그렇게 누울 필요 없는데. 오케이. 자, 다음 분 준비하시고. 에이, 발을 제대로 잡아야지. 짧게 바로 들어가야지, 그지? 출발하세요. 자, 왼발이 일단 걸어. 잘 눌러주고, 왼발이 오른쪽 초록색에 딛고 오른발 올리는 거야. 더 올려, 더. 예. 왼발이 저 위치가 좋아요. 왼발이 딱 봤을 때. 손 바꿔야죠. 아니죠. 그냥 왼손이 가야죠. 손 바꿔요. 왼손이 가야죠. 왼손이. 오른발 올리고. 다음 분 준비하시고. 동작을 좀 빨리 할 필요가 있어요? 아니죠. 입에 물어요.
아니야. 너는 실내에서 많이 해. 아프기는 해. 밖에 나가서 뛰어보면 아까 같은 의지 아니고 이제
예, 다음 분 출발. 예, 준비하고 계셔야 된다니까.
잘해.
끝까지 눌러야 돼요. 잘 눌러요. 구멍에 잘 넣고. 그렇지. 예, 그러면 안 터져. 예.
이번에 새끼가 왜 아픈지 알았어.
오른발 올려야 돼요. 걸고 나서.
지금 처음 그냥 한번 눌려서 알았어요.
예. 그렇지.
이번에 제대로 썼나 본데요, 그래서.
예, 동작 빨리요. 몇 번 해봤으면 출발하세요.
물방울 좋았어요.
중간에 딱 거셔야 돼. 중간에. 중간에가 좋아요. 그렇지. 민구씨 좋아. 거의 발 됐어. 오른발 올려. 예. 예.
거기는 좋은 거니까 잘 안 걸렸나 봐요. 예, 중간에가 딱 좋아요.
추를 바꿔야겠다. 많이 들렸어. 각도 없고 많이 들려있어가지고.
밑에 와야죠. 가까운 데 있잖아요. 오케이.
그러니까 이 장비는 미리미리 사는 게 안 좋아.
네.
<laughs> 미리 사면 다시 사야 돼. 아. 이거 내가 처음에 변경한다고 이제 그런 강사한테 얘기했더니 이걸 추출해서 아니 이걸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애들 다 사래. 빙벽 애들. 이제 알고 나서 2년 전에
예. 예. 그런 식으로요.